안녕하세요. 올해로 결혼 삼 년 차를 맞네요. 아직 저와 남편 사이에는 아이가 없습니다. 원래는 남편과 신혼을 일 년 정도 즐기고 그리고 나서 천천히 자녀 계획을 갖기로 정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자녀 계획을 두고 시어머니가 보였던 반응 때문에 엄두가 나질 않았어요. 신혼 삼 개월 때쯤인가 쉬는 날에 시댁에 이른 저녁 식사를 하러 간 적이 있었어요. 저녁 식사 마치고도 시간이 조금 남아서 거실에 모여 앉아서 시부모님하고 같이 차도 마시고 과일도 먹으면서 시간을 좀 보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먼저 저희한테 질문을 해오셨는데 그게 저희 자녀 계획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결혼한 지 이제 좀 지났는데 왜 아직도 좋은 소식이 없냐면서 손주 손주 노래를 부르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결혼 이후로 거의 삼 일에 한 번씩은 전화를 하셔가지고는 둘이 부부 생활은 잘하고 있냐 민망한 질문도 서슴없이 하면서 대놓고 손주 보고 싶다고 물어보시던 시어머니셨어요. 사실 자녀 계획을 천천히 갖기로 한 건 남편하고만 이야기가 되었던 거지. 시부모님께는 따로 말을 해준 적이 없었으니 그럴 법도 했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대놓고 질문하시고 그러니 제 입장에서는 많이 부담스러웠던 상황이지요. 숨길 일도 아니고 딱 일 년 남편하고 연애하던 것처럼 즐겁게 지내자 계획했던 거라 가감없이 시어머니한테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안 그래도 신혼생활 충분히 즐기고 나서 그 후에 회사 그만두고 나서 육아에 집중할 생각이라고 저희들 계획을 말했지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전에 보여준 적 없던 표정으로 얼굴이 싹 바뀌면서 정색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금 그러니까 내 아들을 외벌이 시키겠다는 소리냐? 하면서 제가 생각지도 못한 반응을 보였어요. 이제 보니 이거 돈 벌러 다니기 싫어서 순진한 내 아들 꼬셔서 결혼해가지고 내 아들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빌붙어 살려고 그러는 거냐며 못할 소리를 하시더군요. 남편이 시어머니 말리면서 왜 그러시냐고 저 대신 따져줬어요. 엄마가 애 키워줄 것도 아니지 않냐. 이미 나랑 다 이야기가 된 거고 나도 아이가 엄마 밑에서 크는 거 원하지. 다른 사람 손에 맡기고 싶지 않다. 이야기 들어보니 아이 정서에도 엄마가 키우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 설명을 하면서 제 편을 들어줬지요. 시어머니가 남편 보고 정신이 빠졌다고 여자한테 빠져서 지금 정신 못 차리는 거라며 막무가내로 정색을 하시는데 평소 무뚝뚝한 시아버지가 그런 시어머니 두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당신도 내가 벌어오는 돈으로 전업주부 생활 하지 않았느냐고. 당신도 그렇게 했는데 며느리도 그렇게 하는 게 뭐가 문제냐 한마디 툭 던지시는데 그 말이 나오니 시어머니도 더 할 말이 없는지 더 별말은 없었고 그렇게 그 상황은 어찌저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출근해서 회사에 있는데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불이 나듯 오더라고요. 전화 받기가 곤란한 상황이라 아침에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겨우겨우 짬을 내서 전화를 드렸어요.
시어머니는 어제는 아버님이랑 남편 얼굴 봐서 그냥 넘어가줬지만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내 아들 외벌이 시켜 고생시키는 꼴은 못 본다고 다시 한번 못을 박으시더라고요. 당신이 잘 아는 누구네 집 딸은 애 가지고도 아무 문제 없이 회사 잘만 다녔고 일하다가 양수 터져서 사무실에서 출산할 뻔했다는 이야기까지 해주시는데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하는 말이 자녀 계획은 자녀 계획대로 빨리 진행하고 회사 그만둘 생각은 하지 말고 돈은 돈대로 벌어오라는 이야기를 빙빙 돌려서 말하는 거였어요. 시어머니 말이 무조건 틀린 건 아니지요. 세상에 저만 아이 갖고 출산하는 것도 아니고 요즘 안 그래도 출산율 때문에 그런가 출산이나 육아에 대한 제도가 잘 되어 있잖아요. 제가 다니는 회사도 육아휴직 제도가 당연히 있어요. 하지만 그냥 있기만 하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회사가 조금 꽉 막힌 부분도 있습니다. 저랑 정말 친하게 지내던 직장 선배가 있어요. 결혼도 했고 그렇게 회사 다니면서 아이 가졌고 시어머니가 말한 대로 부른 배 이끌고 매일같이 출근하던 사람입니다. 아무튼 그 선배가 출산을 앞두고 휴가를 냈는데 일 년 정도 육아휴직까지 하겠다고 하니 휴가 시작된 첫날에 모두가 보는 앞에서 그 선배 책상을 빼는 모습을 직접 제 두 눈으로 목격했던지라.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자녀 계획과 회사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다는 게 엄두가 나질 않았습니다. 남편도 시아버지도 그날 제 편을 들어주긴 했는데 그거야 편만 들어줬던 거지 사실 시댁에서 실세는 다른 집이랑 똑같이 시어머니시거든요. 해줄 수 있는 게 잔소리 같은 거 하실 때 못하게 방패막이 돼주는 정도지. 저한테 전화를 못하게 한다던가 만났을 때 눈치 주는 걸 아예 근본적으로 금지시킬 정도는 되지 못했지요. 남편과도 이 상황에 대해 같이 머리 맞대고 의논을 하긴 했지만 솔직히 시어머니를 막을 방법은 없어 보였어요. 아이 생기게 되면 태교도 중요하다는데 어머니 말 무시하고 회사 그만뒀다가 시작될 잔소리에 제가 받을 스트레스 생각하면 자기도 뭐 어떻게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걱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조심히 꺼낸 말이 남편은 사실 지금 이렇게 지내는 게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나이가 다 차서 결혼한 것도 아니고 남편하고 친한 친구 중에 애 아빠가 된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 사는 거 보면 힘들어 보이는 걸 떠나서 불쌍해 보일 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녀 계획을 조금만 더 미루고 둘이 좋은 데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하면서 연애하듯 지내면 어떻겠냐 제안을 해왔습니다. 저희가 연애 결혼을 하긴 했지만 그때는 돈 모은다고 해서 소위들 말하는 가성비 데이트 위주로만 했었거든요. 그래서 연애 때 못 해본 거 천천히 조금씩 즐기면서 돈 아낀다고 못했던 것들 다 해보고 즐길 거 다 즐기고 나서 아이 가져도 늦지 않는 거 아니겠냐고 하면서요. 어차피 아이가 태어나면 돈 들어 갈 일 투성이 아니겠냐고.
그러니까 우리가 몇 년 정도 해서 저금도 잔뜩 만들어 놓고 하면 그때 가선 어머니도 회사 그만둔다 해도 아무 말 못 하실 거다 하는데, 저도 막연하게 결혼했으니까 애 낳고 그러는 거지 생각했던 게 있어서 남편 말 맞다나 같이 어디 해외여행도 다니고 하면서 젊을 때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그때 아이를 가져도 늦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그것보다 더 좋은 결정도 없어 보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결국 자녀 계획을 미룬 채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 결정 이후로 시어머니도 매번 손주 타령을 해오시긴 했지만 그냥 잘 안 된다는 변명으로 어떻게 넘기고 넘기고 했네요. 그러다가 작년 말이었습니다. 저희 회사가 그동안 영업이익이 엄청 좋았어요. 그런데 인공지능이라던가 뭐 그런 게 갑자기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회사에서는 그쪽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나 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좋았던 것과는 별개로 새로 눈독 들이는 사업 쪽에 관련 인력을 추가로 채용하기로 결정했고, 그 과정에서 기존에 있던 직원들 중 희망퇴직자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희망퇴직이다 보니 여태 쌓인 퇴직금 말고도 위로금이라고 보너스처럼 추가로 돈을 더 주는데 일 년치 연봉만큼은 되지 않았지만 꽤나 목돈을 조건으로 걸었더라고요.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니 때는 이때다 싶었습니다. 인원 감축하는 거 보면 제가 버팅기고 있다고 해서 나중에 정리해고 대상이 될지 아닐지도 확신이 없기도 했고, 저 또한 제 발로 회사를 그만둘 계획이 있는 상황이었으니 희망퇴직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그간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은 제대로 즐기지 못했지만 그래도 남편하고 꽤나 연애하던 때처럼 신혼생활 충분히 즐겼다는 생각도 들기 시작했고, 아직 창창한 나이지만 그래도 노산에 대한 막연한 걱정도 이따금씩 들 때가 있었거든요. 남편하고도 이야기했는데 돈까지 더 준다는데 안 할 이유가 뭐가 있냐며 저랑 같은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 걱정되는 게 있었으니 여전히 시어머니는 제가 회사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하겠다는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제 인생 제가 사는 건데 이걸 시어머니 허락까지 받고 진행해야 되는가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지난 시간 동안 아이는 왜 안 생기는 거냐며 네 마누라한테 문제 있는 거 아니냐는 둥 따지고 들던 시어머니와 티격태격 다투기도 많이 한 남편을 보니 안쓰러워 보이기도 했고요. 티는 내지 않았지만 그래도 자식인데 아내와 어머니 사이에서 줄다리기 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회사 그만두겠다는 말은 남편 통해서 해봐야 어차피 제가 시어머니랑 또다시 이야기할 것 같은데 뭐하러 남편 거쳐서 할 필요가 있겠나 싶어 제가 직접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 시어머니가 쏟아낼 잔소리 생각에 예상 질문까지 만들어 어떻게 이야기할지 다 준비도 하고 버벅이지 않고 당당히 말하겠다고 연습까지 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돈도 꽤 모았고 희망퇴직해서 퇴직금에 위로금까지 받으면 돈도 꽤 된다. 지금이야 육아에 전념한다고 회사를 그만두지만 아이가 어느 정도 크면 저도 전업주부로 평생을 살 생각은 아니고 경력 살려서 다시 취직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사회초년생 되고 면접 준비할 때마냥 예상 질문에 답변까지 완벽하게 연습을 해서 마음 굳게 먹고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반응이 제 예상과는 전혀 달라서 당황스러웠네요. 그래 그래 하면서 잘 생각했다고 애는 엄마가 키워야지 하면서 예상 질문에 답변까지 준비했던 게 민망할 정도로 흔쾌히 그렇게 하라는 대답을 받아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오히려 시어머니는 전화기 너머로 싱글벙글한 게 느껴질 정도로 의외의 반응을 보이셨지요. 오죽하면 아들 외벌이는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 된다던 분이 저러시니 누가 진짜 시어머니 눈에 흙이라도 뿌린 건가 싶기까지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제 발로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십 년 가까이 일에 쌓여있던 퇴직금과 회사에서 희망퇴직자에게 주는 위로금을 포함해 꽤나 목돈을 가지고 퇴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매번 월급만 쌓이던 통장에 떡하니 큰 돈이 들어와 있으니 시어머니 예상 질문에 어떤 답변을 해야 하나 준비하는 것보다 그 돈으로 뭘 해야 하나 준비를 했나 싶을 정도로 어떻게 돈을 굴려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요즘 금리도 좋으니 안전하게 적금을 들을까 싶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아이가 어느 정도 커서 큰 돈이 필요해질 때까지 우량주를 잔뜩 사놓고 묶어두고 있을까 싶기도 하고 어떻게 하는 게 좋겠나 남편하고 이런저런 궁리만 하면서 퇴직금은 통장에 들고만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제 퇴직에 흔쾌히 그러자 하시고 그 뒤로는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지내던 와중이었는데 그날따라 울리는 전화벨 소리가 왜 그렇게 안 좋은 예감이 들던지 전화를 받으니 제가 여보세요라고 말하기도 전에 시어머니가 바로 본론부터 꺼내왔습니다. 다음 주에 누구누구 생일인 건 알고 있지? 하고 물으시는데 그 이름 석자가 너무 생소하더라고요. 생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생일인지 아닌지도 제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누구 말씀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다 대답을 했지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너는 이 집 며느리가 맞냐며 네 시누 이름도 모르냐고 되묻대요. 제가 설마 아무리 그래도 시누 이름을 몰랐겠나요? 시어머니가 말하는 시누는 사촌 시누였어요. 시이모님네 막내딸인데 저희 결혼식 때 한번 본 게 전부였어요. 저희 또래긴 한데 그래도 몇 년 터울이 있어서 그런가 아니면 저랑 남편이 조금 고리타분한 구석이 있어서 그런가. 소위 말하는 요즘 엠지세대처럼 보이던 사촌 시누랑은 친하게 지낼 일이 없었어요. 애초에 제 친척도 아니고 남편 친척인데 남편하고도 그렇게 가까워 보이는 사이도 아니었고요. 저희 결혼식 이후로 따로 연락 한번 주고받은 적 없고 당연히 따로 만나본 적도 없거든요. 명절 때도 제가 시외가까지 갈 일이 몇 번이나 있었겠나요? 시이모님조차 결혼식 이후로 두 번인가 본 게 전부였는데 그러니 당연히 이름조차 모르는 먼 친척이었지요. 아무튼 시어머니가 그렇게 멀기만 한 사촌 신우 생일을 왜 저한테 기억하냐고 물으시나 싶었는데 시어머니가 그 사촌 신우가 이번에 취직을 했다고 참 대견하지 않냐면서 생일 선물에 취직 선물까지 한 번에 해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환장한다는 외제차 이야기를 꺼내는데 친딸인 신우 결혼할 때도 여자가 혼수만 해가면 되는 거 아니냐며 한 푼도 안 해주셨던 시어머니세요. 신우가 모은 돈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었는데 그걸 떠나서 친딸도 아니고 조카인 시이모님의 딸한테 결혼 같은 큰 일도 아니고 매년 돌아오는 생일 선물 사준다는데 깡통으로만 사도 오천만 원은 넘어가는 외제차를 뽑아주신다고 하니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뭐 로또 일 등에라도 당첨되신 건가 싶었어요. 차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몰라서 일 안 나가고 집에만 있으니 딜러한테 같이 가드릴 수는 있지만 차에 대해서 좀 더 잘 아는 사람이 필요하신 거면 저 말고 어머님 아들 남편한테 물어보시는 게 어떻냐고 대답했지요. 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말문이 막혀버린 건 제 말에 돌아온 시어머니의 대답 때문이었습니다. 사촌 신우의 생일 선물이자 취직 선물로 사주고 싶다던 그 외제차를 사러 가는데 따라가달라는 게 아니고 제 돈으로 사주라고 하는 소리였어요. 제가 제대로 들은 게 맞나 싶어서 어머님한테 사촌 신우 외제차를 제 돈으로 뽑아주자는 거냐 되물었는데 제대로 들은 게 맞다고 귀는 폼으로 달고 다니냐면서 저한테 또 잔소리를 하시대요. 회사 나오면서 퇴직금 잔뜩 받았다고 하지 않았냐고, 그 돈 뒀다 뭐 할 거냐고 이참에 가족들을 위해 쓰라고 하는 겁니다. 가족들을 위해 쓴다고 하기엔 사촌 신우는 저희 집 옆집 사는 아주머니네 큰딸이 주말마다 방문할 때 데리고 오는 강아지보다 멀게만 느껴지는 사람이었어요. 애초에 당장 그게 사촌 신우 생일이 아니고 우리 진짜 신우 생일이라고 해도 세상에 저희가 무슨 재벌집도 아니고 생일에 외제차를 뽑아주는 게 말이나 되냐고. 그리고 그 돈은 지금 통장에 모셔두고 있긴 하지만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한테 쓰기 위해 저금해둘 돈이지 얼굴도 가물가물한 어머님 조카한테 가져다 바칠 돈은 아니라고 사촌 신우한테는 자동차 모형조차 사줄 생각 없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보고 괘씸하다며 이제 니는 돈도 안 벌고 앞으로 내 아들이 벌어오는 돈으로 집에서 놀기만 하면서 호의호식 할 건데 그 돈이 그렇게 아깝냐면서 푼돈 가지고 지금 유세 부리는 거냐 따지시더라고요. 손주를 인질로 잡고 일 그만두고 내 아들 돈으로 살겠다는 거 넓은 마음으로 그렇게 하게 해줬더니 은혜도 모른다고 저보고 배은망덕하다니 어쩌니 하면서 또 엄청나게 싫은 소리를 퍼붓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시어머니와 잘 지내고 싶은 생각이었지만 제가 계속 저 자세로 안 된다고 쩔쩔 매기만 해봐야 이 상황이 절대 끝나진 않겠다 싶어서 저도 강하게 나갔습니다. 어머님은 그깟 푼돈이 없어서 시조카 생일 선물을 며느리 돈으로 해주려고 하시느냐 따졌지요. 애초에 그 사촌 신우 밖에서 마주쳐도 얼굴조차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지나칠 저한테는 남과 다름없는 사람이라고요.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제가 십 년 가까이 고생해서 모은 퇴직금을 가져다 바치라고 하시는 소리냐 따졌고 시어머니는 당연히 제 반응에 저거 말하는 꼬라지 좀 보라며 노발대발 하시더니 급기야는 그렇게 나오면 당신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라며 저랑 연 끊고 살겠다고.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내 아들도 다시 데려갈 테니 평생 이혼녀로 살아가고 싶으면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겁니다.
직장도 네 발로 직접 관뒀으니 앞으로 돈 한 푼 못 벌 텐데 당신한테 아들 뺏기고 쫄쫄 굶어가며 살아봐야. 아, 그때 내가 어머님 말 듣고 사촌 시누 외제차 뽑아줄 거라고 후회할 텐데 그땐 이미 늦은 거 아니겠냐며 겁을 주시더라고요. 정말이지 너무 무서워서 혼났네요. 아무튼 그날 저녁에 퇴근한 남편 불러서 어머님하고 이런 일이 있었다 털어놓았습니다. 며느리인 입장에서 시어머니랑 맞불 놓고 싸운 건 잘한 거 없는 거 안다 이야기를 했는데 남편도 시어머니 억지가 어이가 없었는지 오히려 저보고 잘했다고 해주더라고요. 애초에 어머니가 이혼하라고 해도 자기는 그럴 생각 없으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못 들은 걸로 하라더군요. 그날로부터 며칠이 지나고 나서 이 상황의 전말을 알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시어머니가 시이모님한테서 큰 돈을 빌린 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디 좋은 투자처가 있다고 해서 돈 불려서 주겠다며 시이모님 돈까지 더해서 투자했다가 원금까지 날려먹을 정도로 잘 안 풀렸다고 합니다. 시이모님이 자기가 투자한 돈이야 자기 선택이니 날려먹은 걸 가지고 탓은 안 했는데 문제는 시어머니가 시이모님한테 빌린 돈이었어요. 그 돈은 갚아야 하는 돈이었으니까요. 시아버지는 그런 시어머니를 두고 어디서 얼토당토하는 투자 정보를 듣고 그 큰 돈을 날려먹었냐면서 그 돈은 갚을 능력도 없고 대신 갚아줄 생각도 없다고 딱 잘랐다고 하더군요. 그러던 와중에 제가 퇴직금에 추가로 위로금까지 목돈을 들고 회사를 그만둔다는 소식을 전해왔던 거고 시어머니는 빚 갚게 그 돈을 달라고 할 수가 없으니 사촌 시누 외제차 한 대 뽑아주면 액수가 얼추 비슷해진다고 그렇게 돈을 갚기로 했다는 겁니다. 시어머니가 남편 옆에 제가 있는 줄도 모르고 남편한테 전화해서 곤란한 상황이라고 이 사건의 전말을 낱낱이 다 털어놓은 겁니다. 시어머니 딴에는 효자 아들이니까 난감한 상황이다. 연까지 끊을 수도 있다 하면 아들이 와이프 설득해서 엄마한테 그 돈 해주자고 도와줄 거라 생각하셨나 봐요. 하지만 남편도 시아버지가 했던 반응 그대로 그거 어머니가 진 빚이고 어머니가 날려먹은 돈인데 그걸 왜 우리한테 찾냐고 칼같이 선을 긋더라고요. 한 푼 두 푼이면 생각은 해보겠는데 몇 천만 원 되는 걸 그렇게 달라고 하셔봐야 무슨 방법이 있겠냐고. 그래도 아들 입으로 어머니한테 연 끊겠다는 모진 말은 하지 못했지만 그 정도 해준 것만 해도 너무 고맙더라고요. 아무튼 그 돈은 시어머니한테 한 푼도 지원받지 못하고 시집간 시누가 해줬네요. 시누도 속이 많이 상했나 보더라고요. 결혼할 때 남자 쪽만큼 못해간 것 때문에 그간 시댁의 눈치 아닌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 그래도 어머니 상황이 곤란하니 엄마 챙기는 건 딸밖에 없다고 어떻게 그 돈을 마련해줬나 보더라고요. 아무튼 시누가 돈 문제도 해결했으니 저희 집도 시어머니랑 잘 풀어서 관계 개선하고 화목하게 잘 지내보자 하는데 아버님이 딱 잘라서는 어머님이 저희한테 먼저 연락해서 사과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뭐라도 먼저 말하는 게 없으면 너네들이 먼저 나서서 풀어줄 이유가 없다고 딱 잘라주시대요.
그리고는 신우한테 통장 하나를 건네주셨는데 그 통장 안에는 신우가 시어머니한테 해준 돈 액수만큼이 들어있었어요. 애초에 아버님은 어머님 빚을 갚아줄 생각이 있던 거였고 앞으로 어디서 뜬 소문 듣고 투자하는 버릇 좀 없애려고 강하게 나가셨던 거더라고요. 분위기 보아하니 신우도 어렵게 그 돈을 마련했었나 본데 한시름 놓는 모습을 보니 저도 괜히 안도의 한숨이 나오더군요. 저야 시어머니 억지에 황당하긴 했지만 따지고 보면 피해본 거 하나 없어서 그냥 해프닝이구나 하고 다시 시어머니와 살갑게 지낼 생각이 있었는데 아무튼 이러나 저러나 솔직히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랑 거리 두고 지내면 편하면 편했지 불편할 거 하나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알겠다 대답하고 말았네요. 신우나 남편 보면 저 혼자 하는 이야기지만 저런 어머니 밑에서 어떻게 이렇게 속 깊은 자식들이 있나 싶을 때도 있는데 아마 두 사람은 어머니가 아니라 아버지를 닮아서 그랬나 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